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아 그러시군. 맞- 맞으시구나. 네네.
예, 예, 그래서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그 뭐, 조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어디 계세요?
저, 대전입니다.
아 대전이에요?
예, 예.
예. 몇 년생 되세요 선생님은?
아, 저 지금 닭띠입니다.
오 오칠 년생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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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지금은 선생님은 그러면 어 사별 이혼 중 어느 쪽이에요?
음. 아, 저는 뭐, 삼십 년.
아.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가 지금 서른, 아니, 딱, 올해가 딱 마흔 살인데, 어, 여섯 살 때 소송이혼을 당했어요.
예. 소송 이혼?
예, 제가 그때 부도를 냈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다음, 그, 그 다음부터는 그, 뭐, 그, 뭐야, 와이프라는, 그러니까 가, 집사람이라는 그거에 트라우마가 좀 생겼어요.
아 그러셨구나.
음, 예, 그래, 그런 다음에 결혼 생활을, 와이프를 좀 얻어라, 얻어라, 그렇게 하는 바람에 또 이제 전원 생활에 들어오고 나니까, 아, 이제는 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저기 찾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디 계시는데요?
예, 대전역에서 이십 분 거리인 옥천이 있어요.
옥천에 계세요?
예, 예.
어. 신- 신체적인 조건은 어떻게 되세요? 키는요?
어, 제가 칠십오고 몸무게 팔십 한 오까지 가요.
예. 그러면 살이 좀 있으신 편이네?
네, 등치가 좀 있는 편입니다.
예.
왜냐, 아, 술은 뭐 소주 한 병이면 정량이고, 어, 금연한 지는 한 이 년 됐어요.
술 담배. 예. 그 경제적인 거는 지금 뭐 어떻게 사시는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아, 저는 그, 그, 냉동기 기술자예요. 그 좋은 창고 짓고 냉동 창고 짓는 그런 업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아 지금도 냉동 저온 창고.
지금도, 예, 예.
예. 지금 그러면 굉장히 뭐 경제적으로는 여유 있으시겠네.
뭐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아요.
예.
예.
그러시면 이 선생님 같은 분들 뭐 그렇다고 농사짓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텃밭이나 뭐 네 진짜 있으면 뭐 고추 내 먹을 거나 심어 먹을 거.
아니야, 예.
어.
아이고, 그것도 만 원어치만 사면 다 못 먹어요.
아이 그건 그건 돈이 아니고 사람이 그냥 살면서 어떤 그 재미죠.
<laughs> 예. 예, 그렇죠. 그, 예, 그래서 저는 마당에 전부 잔디를 심었고, 예,
예. 아. 그 선생님도 여 맞는 분 있으면 상당히 괜찮겠네요. 뭐 일단 경제적으로 이상이 없고 몸 좋으시고 담배 안 태우시고 굉장히 좋네요.
예, 그렇죠. 예, 음, 어, 그,
지금 그러면 거기 주택은 어떤 지금 사시는 건 어떤 데 사시는
아, 그러니까, 그, 일 층, 이 층인데,
예.
통나무집이에요.
통나무집이에요?
예, 예.
예.
통나무집인데 이제 일 층은 그 제 회사를 하다가 어 이제 개인 사업으로 돌리면서 일 층 그 큰 공간을 쓸 필요가 없잖아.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지금 식당 임대를 줬어요.
일 층은 식당 임대. 어.
예, 예. 임대료를 받고 준 임대를 준 거죠.
예.
어, 그렇게 하고 이 층에 이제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육십 평 됩니다, 이 층.
어 혼자.
예, 예.
<unintelligible>
딸아이는 서울 살아요. 지금 딱 사십인데
아 자녀가 한 하나인데 딸이네.
한, 하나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자녀 이 따님을 선생님이 저 키우셨어요?
예, 제가 키웠어요. 제, 제가 키워서 이제 서울로 전부 독립을 시켜준 거죠.
어.
그 뭐, 그, 그 아이한테는 물, 그 아이 뭐 물려줄 것도 없어요.
어. 아이고야 고생 고생하셨네.
전부 다 그 아이 앞으로 전부 명예를 해준 것도 있고, 또 그렇게 되니까.
음. 그럼 선생님이 찾는 여자는 어떤 상황을 지금 하는 거예요?
아,
뭐 결혼할 사람을 찾는 거 아니잖아.
저는 살집 결혼할 사람이면 더 좋고, 금상첨화고.
아 결혼이 가능한 사람이면 더 좋은 거예요?
<laughs> 예, 그렇죠. 금상첨화고.
여자 뭐 성격 뭐 물어보나 안 물어보나 뭐 그렇고.
음, 뭐, 성격이야. 그거, 솔직히, 그, 태생은 못 고치는 거거든.
음. 네. 만나 봐서 인제 느낌으로 자꾸 해 봐야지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한번 찾아 보긴 해야 되겠네요. 근데 선생님 아까 그 얘기했던 거 의향은 있으세요?
아, 그러면, 아, 뭐, 아, 있지요.
아니 이게 돈 내고 하실 의향이 있으시냐고.
당연히.
예 몇 번 만나서 바람 피우고 막 또 하고 그런 분 아니잖아. 예.
아이고, 그럴 것 같으면, 아이고, 그 결혼 사이트나, 아니, 저, 결혼정보회사나, 아니면,
예. 선생님한테 하나 여쭤볼 게 있다.
예,
경제적으로 쪼금 이렇게 그래도 충- 충분하지 않아도 경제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 선생님이 지금의.
저, 그, 지금 현재로 그걸 도와줘야 된다는 그, 예, 그런, 상- 아니, 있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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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도 그건 저는 그건 절대 안 합니다.
근데 뭐 그거는 아니잖아. 나중에 인제 정이 들어서 사람이 괜찮으면 모를까. 예. 아니 그거는 나도 같은 생각이에요.
네. 뭐, 정이 들어서, 어, 정이 들어서 솔직히 그거예요.
만약에 여유가 있는 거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정이 들어서 정말 내 사람이다 싶으면, 예, 그때야 뭐 이렇게, 응?
아 그때야 뭐.
어, 명이, 내가 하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제가.
예.
나랑 나만 믿고 왔는데,
예예.
아, 그 사람 내가 먼저 갈 수도 있잖아.
예. 그렇죠.
예, 그래, 그랬을 때 그 사람 남아, 남아져 있는 이 사람은 어떻게 살 것인가?
아 예. 그렇다면은 뭐 예.
예, 그 사람을 위해서 그러면 누구 또 내가 없어지고 나면 딸내미도 하나 있지만 뭐 걔들이든 뭐 형제든 누군가 또 태클을 걸 거 아니야.
예.
어 지금 선생님 한 달에 생활비를 어느 정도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지금 생활비 제가 오롯이 혼자 쓰고 있는 게, 어, 약 카드 결제 나가는 거 보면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나가고 있습니다.
어 한 달에 생활비가. 예.
예, 예.
그 생활은 뭐 지금 가지고 계신 것도 좀 있으세요?
뭐,
어 경제적으로 인제 뭐 현찰이나 이런 거? 아니면 지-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아, 현찰은, 현찰은 뭐 그렇게 많지 않고, 현- 왜냐면 저도 사업을 하니까, 뭐 결제 금액, 뭐 현찰 뭐 한,
예. 음 그렇죠. 예. 이 건- 건물은 사장님 걸 거고 통나무집은- 예.
예, 제, 예, 제 거고, 그리고 뭐 농지 뭐 한 이천 평 있고,
예. 육천 평이면 큰 거 아니에요?
이, 이천 평.
아 이천 평도 큰 거지 거기서.
음, 그래서 이제 그 다른 그 사업 목적으로 좀 쓰려고 지금 하고 있었던 건데,
그런 게 대충 하면 한 어느 정도 돼요?
하면 뭐 한 이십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뭐 그렇게 되겠네. 뭐 뭐 워낙 그 지역이 제가 알고 있는 지역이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선생님 뭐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꼭 그거 아니라 제가 알- 알아야지 어느 정도 또 얘기를 예.
그래서 그냥, 음. 야, 그건 당연하, 당연하죠. 왜냐면 매니저가 이걸 모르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저는 솔직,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예. 그러니까 저도 솔직하게 물어보는 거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연, 뭐, 저는 월 수입을 따지면 안 돼요.
이 연수입이어야 돼 선생님은.
저 같은, 예, 예, 연 수입이기 때문에 연내 뭐, 뭐, 제가, 제가 아무리 안 돼도 팔, 구천은 통장에 그 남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게 되겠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그건 맞습니다. 선생님 말씀하는 게 이해가 가요 다.
음, 예. 해서 좀 신경을 써서 좀 적극, 적극적으로 좀 해주십시오.
예. 예. 그럴 테니까 그냥 예.
예.
선생님은 아 믿음이 될 것 같아 이분이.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내가 감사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와야지.
제, 제, 제 톡에 들어가면, 제 카톡에 들어가면, 그, 예, 사진이 그, 뭐, 그게 무지개 있는 게 저희 집이에요.
예. 사진? 알았어요 그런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예. 그게 집사진, 예.
알았어요. 예. 곧
예, 많이 좀 찾아주세요.
예 그럴게요. 네 수고해요.
예.